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보타닉 삼 종 세트예요. 보타닉 고사리 액자, 문살, 그리고 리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Go go! 보타닉 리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뭐 조화를 먼저 붙이셔도 되고 LED를 먼저 하셔도 돼요. 저는 조화 잎을 먼저 위치를 잡아볼게요. 어디로 갈까요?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짠! 여기를 글루건으로 붙여줄게요. 살짝 고정해 주시고요. 위쪽 부분도 이제 고정해 줄게요. 위쪽 부분은 잎사귀 쪽에다가 살짝 올려놔 주세요. 이쪽도 고정을 해서 이렇게 가위로 싹 잘라주시고 LED를 이렇게 풀어주세요. 끄트머리가 벌어지면 이렇게 살짝 잡아주세요. 여기로 쏙 집어넣어서 바느질하듯이 엮어주세요. 이렇게 올려서 위쪽에 한번 감아주시고 이대로 자수틀에 이 리스에 감아주시면 됩니다. 야자수가 중간에 떨어지면 다시 붙여주면 되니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불편하시면 LED를 먼저 감은 다음에 야자수를 붙여주셔도 돼요. 조금 남아있으면 남아있는 애도 이렇게 다시 감아주세요. 그리고 여기 고리에다 고리처럼 걸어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보시면 그냥 이 사이에 넣어서 이렇게 한번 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됐죠. 다시 떨어진 부분 붙여줄게요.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서 밖에 있는 두 개를 해서 고리를 만들어주세요. 고리를 만들고 길이는 원하는 길이에 묶어주시면 됩니다. 묶어주시고 끄트머리 잘라주시고 이거는 나달나달 되면 여기 또 한번 고정, 고정해 주시면 돼요. 짠! 보타닉 리스 완성! 보타닉 문살 벽걸이 만들어 볼게요. 먼저 얘를 여기에 쏙 넣어서 가운데에다가 벽걸이 하실 거니까 가운데에다 쏙 넣어서 묶어주세요. 그냥 걸어주셔도 되고요. 묶어주셔도 돼요. 그리고 길이로 한번 묶어주시고 풀칠을 해줄 건데요. 앞면 뒷면 구분 없이 원하는 쪽으로 하셔도 돼요. 풀칠을 해줄 건데 여기가 얇아서 풀칠을 했을 때 이렇게 여기 다 뭉쳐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손을 대고 톡톡톡 두들겨 주셔도 돼요. 이렇게 톡톡톡톡 두들겨 주셔, 주시면 돼요. 먼저 이렇게 해서 사이즈로 한번 오려줄게요. 뭐 사이즈는 이렇게 대고 하셔도 돼요. 대고 연필로 체크, 살짝 안쪽으로 잘라주시고 맨질맨질한 부분이 안쪽으로 가게 밖에서 보일 수 있게 붙여주세요. 그래서 손으로 쫙쫙 펴주세요. 손으로 펴주시는데 여기 이렇게 홈이 있잖아요. 누르면 구멍이 날 수 있어요. 이렇게 면으로, 손바닥 면으로 이렇게 붙여주세요. 짠! 네, 그러면 이쪽에 됐고요. 조화 잎을 붙여주시면 돼요. 위로. 여기를 붙여주겠습니다. 뭐 목공풀이나 글루건으로 붙여주시면 돼요. 저는 글루건으로 붙여주겠습니다. 뜨거우니까 글루건은 얼음과 함께. 이제 여기다가 스텐실을 한번 하겠습니다. 네, 요 스텐실판을 여기다가 놓고 하시면 돼요. 꾸며주시면 되는데, 짠! 됐습니다. 완성! 보타닉 문살 벽걸이 완성! 보타닉 고사리 액자. 먼저 오에이치피를 여기에 이렇게 붙였을 때 조금 밖으로 튀어나와요. 그래서 좀 잘라주세요. 살짝 한 요 정도, 일 센티미터 정도씩 잘라주시면 됩니다.
사각 액자 안에 들어가려고요. 이렇게 됐죠? 잘라주셨으면 양면 테이프도 그냥 크게 크게 잘라줄까요? 아니면 어떻게 잘라줄까요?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얘를 이렇게 끈끈한 부분을 오에이치피에다가 붙여주세요. 해주셨으면 뒤집으면 돼요. 이렇게 먼저 떼주세요. 다 떼주세요. 오, 다 뗐고요. 여기다 붙여볼게요. 이렇게 쫙쫙 펴서 붙여주시고 요 사이에 이제 고사리를 넣을 거예요. 여기다가 양면 테이프 붙인 사이에 이렇게 넣어주세요. 조금 살짝 벌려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네. 고사리 하나 집어넣었고요. 선생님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여기 여백에 위를 남기기 위해서. 여기서 고사리를 고정시켜 주세요. 접착제를 이용해서 여기다 그냥 고정! 고정을 해줬고요. 이제 여기 밖에 테두리 꾸며주시면 됩니다. 보타닉 고사리 완성! 네, 보타닉 삼 종 세트. 리스, 문살, 그리고 고사리. 친구들 예쁘게 그리고 시원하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